안녕. 오늘 신났네. 오늘 컨디션 괜찮아?
이게 뭐야? 오, 신기하다. 안녕, 안녕, 안녕.
아빠 일하고 올게요. 음, 잘 갔다 와요. 빠이빠이. 안녕, 아빠 갔다 올게. 빠이빠이. 아빠 갔다 올게. 아빠 일하고 올게요. 음, 잘 갔다 와요. 빠이빠이. <laughs>
뭐라고? 어, 그래서. 어, 어, 그래서. <gasps> 진짜? 그랬어? 아, 정말? 어머, 웬일이야. 그래서. 어, 그랬었어. <gasps> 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휴, 그랬었어. 우리 다복이, 이유, 잘했어요. 앞으로도 그렇게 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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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복이에요. 음, 귀여워요. 이거, 이거 귀여워요. <laughs> 이거, 어이구, 에이, 귀여워요. 콩콩콩. 음. 안녕. 어, 일어나 해보세요. 힘. 어짜짜짜, 어짜짜짜, 힘. 에짜짜. 자, 들어보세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이제, 우, 목도 들 수 있어요. 이제 고개도, 고개도 들 줄 알아요. 우리.
어이구, 우리 다복이. 어이구, 어이구, 고개도 이렇게 번쩍 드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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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고개 흔드는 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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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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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어, 예, 어, 예. 뭐 하는 거야? 이거 뭐 하는, 리듬 타고 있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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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다 컸네, 우리. 어머, 다 컸네, 우리 다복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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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? 고개를 흔들 줄도 알고. 어이구, 고개를 이렇게 번쩍 들고 있어. 어머, 어머. 어머, 다 컸네, 우리 다복이. 어머, 어머, 이게 무슨 일이래? 삼십 일도 안 됐는데 우리 다복이 고개를 이렇게 치켜들어요. 어머, 오래 버틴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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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어머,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거 뭐 하는 거야? 리듬을 타네? 뭐, 어디서 리듬을 타는 거지? 어떤 포인트에서? 어떤 포인트에서 리듬을 타고 있는 거야, 지금? 오, 신기하다. 뭔가 답답했구나. 이렇게 엎드리고 싶어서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귀여워. 안녕. 오, 오래 버틴다, 다복이. 응? 오, 다 컸네요. 이제 쉴까요? 다복이 쉴까요? 우와, 박수! 엄마 박수! 우와. 우와.
귀여워.
우와. 우와, 목에 힘이 많이 생겼네. 어머. 귀여워.